할렐루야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 팬데믹 가운데서 또 더욱이나 전 세계의 전쟁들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또 하마스, 이스라엘 이런 것 때문에 세계가 아주 참 불안해하고 힘들어했죠. 게다가 또 팬데믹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가운데 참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1년을 은혜롭게 또 무사하게 잘 지낼 수 있게 된 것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올 한 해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참 놀라운 일들을 많이 하셨어요. 2023년 할렐루야 교회 10대 뉴스 우리가 함께 보겠습니다.
할렐루야교회 10대 뉴스. 신년특별 주일 예배, 특별 새벽 기도회. 1월 1일 새해 첫날을 주일로 맞이하며 변화와 성숙을 향하여 라는 표어로 2023년을 힘차게 시작하였습니다. 이어지는 신년특별 새벽 기도회는 7개 초대교회를 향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주제로 김승욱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교회 성도 모두 뜨거운 회개의 기도, 또 헌신과 결단으로 다짐하는 일주일이었습니다. 청장년 교구 출범. 올해 49세 이하의 기혼 가정이 중심이 된 청장년 교구가 신설되었습니다. 여름에는 청장년 교구 여름 수련회, 가을에는 청장년 교구만의 사랑방 축제가 진행되며 모두 하나 되는 풍성한 시간이었습니다. 청장년 교구가 주님의 은혜 속에서 성장하고 깊어지는 공동체로 세워지도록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 피해 구호를 위한 특별 헌금과 재난지원팀 파견. 지난 2월 6일 튀르키예 동남부 지역과 시리아의 대지진이 발생하여 지진 직후 할렐루야 교회에서는 긴급한 지원을 결정하고 특별 헌금으로 마음을 모아 튀르키예 파송 선교사님들을 통해 구호 사역에 힘썼습니다. 이어서 지난 5월 할렐루야 교회 뉴웨이브 청년들과 미디어팀을 중심으로 재난지원팀이 지진 피해 지역에 파견되어 국가의 지원이 닿지 못한 지역에서 구호 활동과 함께 고아가 된 아이들과 가족들을 만나 예수님의 마음으로 위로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린이날 행사 놀러와. 5월 5일 어린이날 놀러와라는 이름으로 어린이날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할렐루야 교회의 뉴젠 어린이와 학생들은 물론 성도의 지인들, 지역사회 주민들 약 2,300여 명이 방문하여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번 놀러와 행사를 통해 지역사회에 힘이 되어주고 다음 세대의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교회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2023 Spirit Power. 7월 27일부터 이틀간 전국 각지에서 90여 개 교회와 기관에서 약 1,500여 명의 청소년들이 모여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하는 2박 3일의 Spirit Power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약 3년 만에 1,500명의 청소년들이 마음껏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음에 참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전국의 청소년들에게 당당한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도록 격려해 주시고 기도로, 섬김으로, 그리고 후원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3세대 아웃리치. 작년에 이어 올해 여름도 뉴웨이브 공동체와 장년 세대가 함께하는 3세대 outreach가 진행되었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북한 현지에서 직접 사역하시는 외국인 사역자들을 초청한 Empower Korea Conference와 보령, 삼척, 태백, 원주 등 5팀으로 뉴웨이브 청년들이 파송되었습니다. 어른 세대의 지원과 중보기도, 청년들의 발걸음이 하나 되어 할렐루야 교회 3세대의 하나됨을 경험했습니다. 가을맞이 특별 저녁 집회. 할렐루야 교회 2023년 상반기는 변화에 초점을 두었다면 하반기는 성숙에 집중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성숙을 향하여 라는 주제로 진행된 가을맞이 특별 저녁 집회에는 네 분의 강사 목사님들을 통해 보다 깊은 은혜로 부르시는 하나님께 반응하며 나아가는 저녁 집회였습니다. 제1회 전국 시니어 연합부흥회. 지난 9월 14일 할렐루야 교회 주관으로 제1회 전국 시니어 연합부흥회 및 시니어 사역 플랫폼의 창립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시니어 사역자들에게는 연대와 격려의 시간으로 전국의 시니어 성도들은 다시 일어서는 부흥의 자리였습니다. 새로운 시대, 새로운 희망의 세대로 바로 설 수 있도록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울림 콘서트, 스크루테이프 공연. 올해 울림 콘서트는 스크루테이프 연극 공연을 통한 전도축제로서 진행되었습니다. C.S. 루이스의 원작 소설을 최신 트렌드에 맞게 재해석한 이번 공연은 11월 11일 토요일 뜨거운 관심 속에 총 2회에 걸쳐 공연되었습니다. 본 공연은 성도님들이 평소 전도 대상자로 품고 기도하던 가족, 친구, 지인을 초대하는 자리였습니다. 울림 콘서트를 통해 모금된 기부금은 성육보육원 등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사랑으로 전해졌습니다.
할렐루야 광주 주간보호센터 특별헌금. 할렐루야 복지재단이 2016년 10월부터 운영하고 있는 광주 주간보호센터는 광주시와 성남시의 유일한 뇌병변 장애인 시설입니다. 그동안 임대 건물로 운영하며 시설 이전에 대한 불안감과 비용에 대한 부담감으로 지난 3월부터 기도로 준비하던 중 온 성도가 적극적으로 마음을 모아주셔서 건물 매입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매입을 통해 안정적인 건물 확보와 적극적인 섬김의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함께 중보해 주시고 지역사회에 소외된 분들께 사랑을 전해주신 모든 성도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2023년 한 해 동안 변화와 성숙의 자리에서 할렐루야 교회와 함께하신 모든 성도님께 격려와 응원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이 들으신 것처럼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뭐 교회라 그러면 여러분이잖아요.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헌신과 수고, 희생, 그 모든 노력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축복하시고 팬데믹을 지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왕성한 사역을 여러분이 하셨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이 놀라운 축복이, 교회에 주신 이 축복이 바로 여러분의 개인의 삶에도 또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에도 교회가 누렸던 그 놀라운 축복이 또 여러분의 것이 되길 바라고요. 내년에도 이런 축복이 교회와 여러분과 저희들의 삶 속에 계속되길 바랍니다.